오늘 우리 제주항공우주박물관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저희 김진경 선생님 모시고 정말 그 추석에 뜬 예쁜 보름달을 닮은 <laughs> 동그란 그런 송편을 한번 배워보려고 여러분께도 또 가정에서 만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유튜브로 공유하려고 저희가 여기에 왔습니다.
동그란. <laughs> 아, 잘 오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먼저 이 하얀 쌀가루는요, 이제 우리 같이 하얀 동그란 보름달 모양으로 만들 떡의 가장 중요한 재료예요. 저희가 집에서 이 가루를 준비하기가 어렵다고 하면 떡집에서 쌀가루를 달라고 하면 팔아준답니다.
아, 그럼 맵쌀이고 여기는 찹쌀 같은 건 하나도 안 들어가요?
네. 네. 찹쌀은 아니고요. 맵쌀 가루로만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오. 아, 네, 네, 네.
제주의 송편 안에 들어가는 거를 소라고 하는데, 오늘 만들 소는 제주 송편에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이 초록색 콩 보이시나요?
소. 이게 콩이군요.
<laughs> 네, 완두콩인데요.
파란색. 아,
제주도에서는 우리 봄에 제주도에 청보리가 나잖아요.
네.
그 청보리가 날 때 이 완두콩도 같이 난다고 해서 보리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그리고 이제 두 가지의 재료들이 보이는데요.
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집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재료예요. 참기름과 꿀, 이렇게 두 개의 재료가 필요합니다.
네.
산에서 이렇게 소나무를 만날 수 있다면 떨어진 소나무의 솔잎을 주워서 이렇게 송편 아래 까는 용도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생각보다 재료가 간단하네요.
그쵸.
네.
그래서 집에서 쉽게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아주 쉬워요. 쌀가루를요.
네.
그래도 이렇게 쌀가루를 보면 이렇게 지우개밥처럼 보이기도 하죠.
오. 네, 종이 같은데요? 네.
얘네들은 떡의 식감을 조금 방해하기 때문에 체에 한번 내려서,
좀 곱게.
네, 체에 한번 곱게 내려볼게요.
오.
네, 눈 내리는 것 같죠?
눈, 예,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집에 뜨거운 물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꼭 보호자 옆에 함께 하신 다음에 익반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익반죽.
네, 이제 뜨거운 물.
뭔가 익히면서 하는 반죽이라는 뜻인가요?
네, 맞아요.
아.
차가운 물로 하지 않고 뜨거운 물로 가루를 익반죽하면서 조금 더 쫀득한 식감을 살리려고 네, 조금씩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쫀득하게. 그럼 부어주실 때 제가 젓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있는 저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만들어냈는데요. 이제는 조금 손으로 만져도 될 것 같아요.
아, 손으로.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해볼게요. 아마 가족하고 같이 이 영상을 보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함께 가족끼리 명절에 힘을 모아서 제주의 송편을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네.
반죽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드디어 제주 송편을 만들어 보는데, 제주 송편이 뭐가 달라요? 라고 했을 때 밤하늘에 있는 추석날 볼 수 있는 동그란 보름달 모양의 송편을 빚어요. 만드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자, 첫 번째 저랑 혹시 따라해 보시겠어요?
네네네네.
탁구공 모양만큼 반죽을 한번 떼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네, 탁구공 모양보다 조금 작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동그랗게 살짝만, 대충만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가운데 구멍을 검지손가락으로 내면서 안에 다 주머니처럼 만들어 줬고요.
이 정도 구멍을 검지로
여기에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이게 무슨 콩이라고요?
완두, 보리콩.
제주도에선? 맞아요.
네.
보리콩을
한 숟가락 정도 넣으면 될까요?
네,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laughs> 돼요.
깍! 안 돼, 얘들아!
자, 손으로 살짝 눌러주면 잘 붙어요.
아, 네.
네. <laughs> 그 다음에 얘를 누르고 이제 반죽으로 감싸주세요. 네. 완두콩이, 보리콩이 완전히 보이지 않을 때까지 한 다음에 동그랗게 이제 손으로 예쁘게 내 손바닥 두 개를 이용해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두 손을 가지고서 이 아래를 살짝만 눌러주세요. 살짝 포인트는 가운데가 움푹 들어가는 듯한 모양으로 빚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찜기 위에 올려주면 <laughs> 이제 찌면 정말 끝이에요.
이제 마지막 떡 제가 빚고 있는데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네, 보름달이 너무 많이 떴어요.
그쵸? 네, 원래 추석에는 우리 친구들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 게 우리나라의 그런 풍속이거든요.
<laughs>
송편 빚으면서 보름달 닮은 요 떡 빚으면서 자기 소원 하나씩 빌어보면 혹시 또 코로나19가 끝나면 이루어질지도 누가 알겠습니까?
맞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찜기에 가지런히 있는 예쁜 보름달 모양의 송편을 조심스럽게 올려놓고, 네, 김이 잘 올라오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뚜껑을 닫고요.
반죽을. 오.
20분 정도만 찌면은 얘는 송편 벌써 다 찌게 돼요. 네, 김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네, 그럼 이제 뚜껑을 닫을 때도 잘 닫아볼게요.
네. 와,
어디 김이 나가는 데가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보고 이제 20분 후에 다시 뚜껑을 열어볼게요.
기대됩니다.
자, 일단 아까 우리가 찔 때 하얀색, 하얀 가루의 송편 모양의 색깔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양은 어떻게 변했을지, 색깔은 어떻게 변했을지 관찰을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반들반들해지고 약간은 불투명한 모양의 송편이 됐어요.
네.
자, 이렇게 하고 한 김 이렇게 식혀볼게요. 장갑을 껴도 바로 떡을 만지면 떡이 붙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손가락을 꼭 눌러서 손에 이렇게 발라봅니다. 그래야 빼지지 않고, 네, <laughs> 손에 잘 코팅을 해주고, 자, 이제 떡을 하나씩 들어서 솔잎을 떼고
뿅.
오, 뜨겁네요.
네.
조심하셔야겠어요, 어린이들. 선생님, 근데 이 참기름이랑 꿀 섞은 걸 바르니까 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조명을 받아서 빛나는 게 마치 햇살을 받아서 빛나는 정말 밤에 보는 보름달처럼 느껴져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정말.
이렇게 해서 정말 아주 간단하고 쉽고 맛있고 재밌는 제주 송편 만들기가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끝이 났어요.
네. 와.
네.
아, 네. 드디어 이렇게 제주도 송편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선생님 덕분에 오늘 제가 너무 쉽고 재미있게 배운 것 같아요.
아니에요. 너무너무 잘 해주셔서 더 맛있는 송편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덕담은 언제든지 환영하고요.
네.
그러면 선생님 만들어봤으니까 또 제가 한번 먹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사실 이러려고 오늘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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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어보겠습니다.
제주 송편의 맛을 한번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냄새가 참기름이랑 꿀이랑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때요?
정말 쫄깃쫄깃해요. 왜냐면 저는 찹쌀이 들어갈 줄 알았어요, 사실.
아, 정말요?
네.
네.
그래서 찹쌀이 없으면 좀 떡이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맛이 아닐까 생각했는데 아까 그 익반죽?
네.
익반죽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떡이 정말 쫄깃쫄깃하고 이 겉에 바른 꿀과 참기름 때문에 정말 고소한데 달콤하면서 꿀떡 같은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완두콩이 전혀 이게 콩이었다는, 아까 보리콩이라고 하셨죠?
네.
콩이었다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말랑말랑한 그런 부드러운 맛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 이제 잘못하면은 추석 지나고 보름달이 얼굴에 뜨겠는데요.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또 김진경 선생님 다음에 저희 설날 때 또 만나 뵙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네, 우리 제주항공우주박물관 채널 봐주시는 여러분들 즐거운 8월 맹질 되세요.
즐거운 8월 맹질 되세요.
안녕!
올해 한가위 보름달은 당일 오후 7시에 지평선 위로 떠오르고 자정즈음인 밤 12시 21분에 남중하여 다음날 새벽 6시 15분 정도에 저물어요. 그런데 사실 말 그대로 완전히 동그랗게 차오른 보름달은 추석 아침 8시 55분 정도에 존재하는데요. 태양과 지구, 달이 일직선상에 있을 때가 바로 그 시간이기 때문이죠. 이번 한가위 밤에 보는 보름달이 100%의 달은 아니지만 가족과 이웃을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이 진정으로 충만한 빛을 만들어 달을 더욱 아름답게 보이게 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뜻한 한가위 되세요.